관우를 키우는 시뮬레이션 게임이에요. 한번 예시 영상 보시죠. 자, 관우가 앞으로 가면서 몹을 썰어 제끼면서 돈을 벌고, 돈을 벌면서 자, 강화를 하고, 강화를 하면서 더 센 몹을 잡고, 더 센 몹을 잡고, 더 많은 돈을 벌고, 더 많은 돈을 벌어서 더 많은 강화를 하는, 어떻게 보면은 진정한 이 우리 아재들을 위한 게임이다. 예. 제가 작년에, 작년 삼월 달에 이 치질 수술을 조지고 나서 환자 침대에 딱 올라오자마자 오 분도 안 돼서 설치한 게임입니다. 그때 설치하고 나서 지금까지 컴퓨터를 못 끄고 있어요. 왜, why? 관우를 키우기 위해서. 게임에 들어가기 앞서가지고 이제 네이버에서 원래 이 공식 카페가 있었거든요. 이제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면은 관우키우기 공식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공카가 이제 뭐 다양한 예, 공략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었는데, 이 네이버에서 약간 정책이 바뀌었죠. 정책이 바뀌어가지고 이 네이버 카페 말고 이 라운지라고 있습니다. 라운지라고. 아무튼 라운지가 지금 이제 사실 사람들이 생소해가지고 들어오시면 이게 뭐야 하는데, 들어오셔서 위에 게시판 누르면은 좌측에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나오니까 여기 이벤트도 지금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공시, 공지사항이나 아니면은 뭐 이벤트도 확인하셔가지고 또 많이, 예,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좋습니다. 일단은 제 캐릭터는 뭐 캐-, 캐릭터 소개부터 한번 해볼까요? 저는 이제 나타 관우인데, 원래 관우가 처음에 시작을 하면은 의용병에서 시작을 합니다. 의용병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한 단계씩 올라가는 게 열 배씩 세지거든요. 대장군 공격력 백 배죠. 군신 천 배, 사신관우, 청룡관우, 염주관우, 많기도 많다 진짜. 역발산, 관성, 백호, 용왕, 그리고 나타까지. 근데 지금 저는 나타까지 다 풀업을 해놔가지고 저의 공격력은 무려 일조 배. 아니, 이게 맞나요? 자, 데미지부터 볼까요? 이천팔백이십오 항 삼백사십사 극 칠천칠백사십삼 제인데 이게 도대체 무슨 숫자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써드릴게요. 흑운장 데미지. 자, 흑운장 데미지 한 요 정도 된다. 예, 예. <clears throat> 아, 아무튼 요거 이제, 어, 데미지 한번, 예, 둘러봤고요. 순위는 지금 현재 이십팔 등입니다. 예, 이십팔 등이고 십 등에 익숙한 이름이 있다고요?
자, 흑운장 티비 구독. 뭐야, 나보다 레벨 높아졌네. 언제 높아졌대? 분명히 이 양반 나 한 육백 레벨에 시작했는데. 도감을 한번 보면은 일단 장수. 이 흑운장이 어떻게 보면 라브라브한 어떻게 보면 최고의 장수죠. 자, 여포입니다. 여포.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 관우 키우기에서 알아낸 장수. 다들 이 전위가 최고다, 이 쌍철극 들고 이 덤비는 전위가 짱 아니겠냐 했는데 아니다. 어? 감령이 최고다. 그래가지고 사실 랭커분들도 전부 전위 쓰다가 예, 이 감령으로 어, 갈아타게 된 그런 이제 전설이 있습니다. 책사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무튼 제갈량 사마의 주유, 어떻게 보면은 이 삼국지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삼 대 책사 아닙니까? 자, 장비, 저의 이제 장비를, 무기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무기는 뭐 역시나 너무 뻔하죠? 예, 방천화극 육성 육초. 마지막으로 흑운장의 말, 흑운장의 말 보여드리자면은 가토마가 있죠. 가토마. 조조가 아마 관우의 마음을 예, 돌리기 위해서 관우한테 선물해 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관우의 것이 됩니다. 근데 물론 지금은 제 거예요. 예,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사신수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신수. 예, 사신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청룡은 회공으로 다 도배가 돼 있는데 진짜 보시면 알겠지만 신화 중에 제일 약한 거, 그 다음에 전설 중에 제일 약한 거, 영웅 중에 제일 약한 거거든요. 그리고 너무 빡이 쳐. 나는 왜 이딴 것만 주는 걸까? 예. 자, 주작작 주주작. 주작은 초월석으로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챙겼고, 어, 백호 같은 경우는 무쌍치로다가 사신수 업데이트 이후로 지금까지 이 두 개가 저의 무쌍치 최고 수치입니다. 그거 두 개 다 살린 거야. 아니, 암만 해도 이것보다 높게 안 나와. 나 진짜 보라색 한 번도 안 나왔어 지금까지. 운장님, 백호 백돌 가냐고요? 아, 그러지마 진짜. <laughs>
백호 무치 오오공공에 사오공공 돌려서 신화노리다가 폭망한 일임.
그래, 이게 맨날 잘된 사람들만 카페에 글 올리고, 어, 라운지에 글 올리고, 인증샷 올리고, 어? 그냥 단톡방에다가 어, 와 신화 떴다 하면서 자랑해서 그렇지 이게 뜰 확률이 없다니까 진짜. 운영자님 이거 하나, 하나만 좀 띄워주세요. 노란색으로다가 좀. 잠깐만 이따 한번 돌려볼까? 운영자님 보고 계시는데. 자, 제 채널도 보여드릴게요. 채널 일 흑운장입니다. 자, 보고 계시죠 운영자님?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 방송 그냥 보면 재미없으니까 자, 제가 스포일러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코스튬이 <laughs> 굉장히 많은 게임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이 손상향 이 형님부터 해가지고 보면은 막 이런 이제 스킨들이 있어요. 산타 조조. 자, 이건 옛날 거고. 그리고 이제 주유 같은 경우도 막 이런 이제 뭐 스킨들이 있는데, 자, 이번에 또 이제 새로 준비 중인 코스튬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튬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쓰리, 투, 원, Let's get it! 오호 대장군 관우입니다. 오호 대장군 관우. 야, 무력이 높아서 그런지 무빙이 좋아요, 진짜로. 어. 아, 사야겠다. 아, 지갑 열어야겠네. 바로 지갑 전사 변신. 야, 이거 전부 다 몰빵해가지고 백호 한번 돌려봐, 진짜로? 이거 무쌍 치명타 공격력 자체가 이거 확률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 여기서 노란색 뜰 확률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즉 일 퍼센트에 일 퍼센트. 만분의 일이다. 백돌 서른일곱 번 돌리면은 뜨겠죠? 예. 바로 갑니다. 만분의 일. 쓰리, 투, 원, Let's get it! 떴냐? 얘들아? 얘들아 떴냐? 아! 체력 보라색, 아! 간다, 이제. 이제 하나씩 간다. 딜 한번 보자고요? 야, 이백이십구 항인데? 뭐야? 한 열, 열, 열네 배 정도밖에 차이 안 나네. 할 수 있어! 제발! 제발! 어! 아! 제발! 어! 아! 아! 왜 이렇게 뜨냐고! 왜 이렇게 뜨냐고! 왜 이렇게 뜨냐고, 운영자님!
김기성님 슈퍼채팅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니, 까란 말이야! 까! 떠! 떠! 네! 아, 이거 무치다 써야 되는데, 이씨. 대한민국 특수부대 출신 흑운장. 타깃과의 거리 오 점 오 킬로미터. 현재 바람 초속 이십오 미터. 바로 그 거리에서 저격합니다. 탕! 탕! 간다! 정조준! 탕!
Nope.
아직 두 발 남았다. 탕! 마지막 한 발 간다.
어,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발로 탕! 아니야! 나 진짜, 아. 아씨.
운영자님, 얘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제 무쌍 치명타 공격력 사천구백, 사천칠백 어디로 간 겁니까? 예? 버그입니까? 오늘 밤 열두 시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채널 일 아, 에이오에스 흑운장입니다. 자, 관우키우기 짱. 어, 또 관우키우기 제가 흑운장이 어떻게 보면은 이 작년 그 수술과 함께 시작된 관우 키우기와의 인연. 우편함 한번 보라고요?
어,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What? 아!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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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운영자 형님 역시 역시 기다리고 있었다고. 간다 간다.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라서 기립.
Nope.
그렇지. 한 천삼백 개 정도 남았을 때 주시면 됩니다. 기립! 스물한 번, 스무 번, 열아홉 번, 열여덟 번, 열일곱 번. 아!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보라색이랑 노란색 같이 나와가지고 놀랐어. 아! 열세 번, 더! 더! 자, 운영자님, 그 실수하셨죠? 제가 천삼백 개, 천삼백 개 남았을 때 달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뒤에 거 입력 못 하셨거든요. 사백 개 때, 사백오십칠 개 때 부탁드릴게요. 지금! 운영자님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한 개 차이 나지만 지금입니다. 쓰리, 투, 원, 렛츠. 안 보고 있을게. 안 보고 있을게. 안 보고 있을게. 쓰리, 투, 원, Let's get it! 떴냐?
Nope.
Get it! 이백 개! 백 개! 어쩌면 지금이 최선일지도? 제발! 나 진짜 안 볼게. 진짜 채팅창만 볼게. 떴냐 얘들아? 떴어? 진짜 채팅창 보는 중. 와, 오! 와, 대박! 오, 극락, 극락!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오! 오! 아.
내님 얼굴이 누렇게 떴어요.